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 방송을 시작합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의 근현대사상의 최대의 업적, 그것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한다면 그 하나는 무엇보다도 폭풍처럼 성장한 경제성장을 들어볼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 또 하나는 어, 선진국에서까지 인정하는 민주화의 달성. 이 두 가지 과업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근사하게 해냈다. 이것이 아마 우리나라가 국내외에 자랑할 수 있는 가장 큰 업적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이 두 가지 업적이 모두 심각하게 도전을 받고 있고 국내외 평가에 있어서 크게 흔들리고 있다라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근본 원인을 좀 살펴보자면 군부 독재 종식 이후에도 어, 좀처럼 이제 소통과 합의라고 하는 민주주의를 유지하기 위한 뿌리, 그 사회적인 구조가 아, 확립되지를 못하고 있고, 따라서 정치적인 권력이 교대될 때마다 권력의 순환이 선순환을 하지 못하고 극단적인 대립, 그리고 극단적인 혼란을 꼭 거치게 된다라는 그런 데에 근본 원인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당초 광화문 그 큰 광장에 자신의 목숨을 초개같이 던지면서 대한민국의 민주화만을 열망했던 그 젊은 혈기들, 그 혈기 위에 이루어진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은 당시 전 국민적인 지지를 받았고 또한 전 세계적으로도 관심의 초점이 됐으며 폭넓은 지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한 응원에 힘입어서 마침내 식민국가라고 하는 경험을 가진 나라 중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정도가 높게 민주화를 달성한 나라로 우리는 우리의 기쁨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우리 사회는 그러한 경제의 성장과 정치의 민주화 과정에서 부산물같이 얻어진, 그러나 그것이 너무 내부적으로 부산물치고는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마는 그러한 문제들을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함으로 해서 심각한 소화불량이라는 체증에 걸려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자면 무엇보다도 경제의 성장 과정에서 발생한 부와 기회의 불균등한 분배의 문제, 에, 그리고 정치적인 이념화의 심화와 진영 논리 고착화가 가장 심각한 사회 문제로 오늘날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그렇게 되게 된 이유로는 여러 가지 원천적인 문제를 꼽아볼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축적된 비민주적인 논리에서 그 뿌리의 한 원인을 찾아야 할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막강한 군부 독재와 마주서서 싸우기에는 힘이 붙였던 아, 민주화 운동 세력들이 노동운동과 세력을 결합하게 되고 또는 심지어 북측의 지원을 어, 수용하게 되는가 하면 또는 당시 민주화운동을 앞서서 지휘했던 일부 정치인들의 지역의 정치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지역 논리와 어쩔 수 없이 결합해왔던 것들이 아, 이러한 민주화 운동의 본질을 왜곡시키고 변질시키는 그러한 한 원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왜곡과 변질은 문민정부의 등장과 함께 민주화가 달성된 이후에도 제자리로 돌아가지를 못하고 그대로 대한민국의 정치 일반과 그리고 시민운동 일반에 폭넓게 그대로 자리를 잡고 들어오게 됨으로 해서 오히려 그 모순을 더 강화하고 오히려 그 왜곡을 더욱 심화시키는 그러한 역정을 겪게 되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이러한 부정적인 요소들은 정치권에 고스란히 축적되고 확대 재생산되게 되면서 정권의 교체기마다 그 모순을 더욱 강화하게 되었고 권력의 독점을 위한 공작정치의 뿌리로 고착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민주화 운동 세력의 전유물인 것처럼 여겨졌던 민주헌법의 수호, 정의와 양심, 그리고 공정이라는 미덕은 오직 권력 최우선, 기회 독점 최우선의 가치로 대체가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침내 이러한 탈선은 대한민국이라는 체제 하에서 북측의 논리를 마음대로 선전하고 선동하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률 체계를 파괴하는 극단적인 탈법적인 노동운동까지로까지 대체되면서 대한민국 헌법체계의 파괴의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칠십여 년을 지탱해오던 거의 모든 가치와 권위는 이 사회로부터 사라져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고, 그를 대체하는 가치로는 오직 북측과의 평화, 노동세력의 이익이라는 구호 이외에는 다른 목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과연 지금 과거 민주화운동에 나섰던 그런 세력들은 지금의 이 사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참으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이 모습이 그들이 그토록 가열차게 자신들의 모든 것을 내던지면서 희구하였던 민주화된 대한민국의 모습일까요? 그들은 진정으로 오늘과 같은 대한민국의 민주화 과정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래서 그토록 엄혹한 투쟁을 계속했던 것일까요? 아마도 지금 세계의 시선은 대한민국에 던졌던 부러움의 시선을 조금씩 거두어들이기 시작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계 도처의 유력한 매체들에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이야기하는 빈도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그들이 보-, 보내오는 우려를 우리는 이제 귀 기울이지 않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때 과거 민주화 운동을 이끌었던 그 많은 원로들에게 간곡히 권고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제 민주화 운동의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깃발을 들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또다시 우리에게 민주화운동의 과업이 무겁게 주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다 같이 성찰해야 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전부 초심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대한민국에게 어찌 미래가 없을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간곡한 성찰을 엎드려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